예, 다음 뉴스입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 부인 이희호 여사에 대한 대통령 경호처의 경호 시한 십오 년이 지난 이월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경찰로 경호 업무를 넘기겠다고 하자 문재인 대통령이 나서서 경호처가 계속 경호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물론 심정적으로 이해는 됩니다만 법적으로는 따져볼 대목이 있습니다. 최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행 대통령 경호법은 전직 대통령과 배우자는 퇴임 후 십 년, 별도의 요청이 있으면 추가로 오 년 더 대통령 경호처의 경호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희호 여사는 지난 이월 십오 년의 기간이 끝났지만 경호처가 계속 경호해왔습니다.
법이 그렇게 돼 있는데도 자기들 마음대로 지금 그 운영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당이 경호기간을 더 늘리는 법안을 제출했지만 야당은 특정인을 위한 법이라며 반대했습니다. 경호처는 이 여사 경호 업무를 경찰에 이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경호처를 직접 제지했습니다. 필요에 따라 경호처가 경호할 수 있다는 법률 규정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이희호 여사의 신변 안전이 갖는 중대한 의미를 감안하면 이희호 여사를 경호할 수 있다고 본다.
또 경호처가 아닌 법제처의 유권 해석을 받으라고 주문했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대통령 경호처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겠다며 반발했습니다. 현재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 부부를 비롯해 김영삼 전 대통령 부인 손명순 여사는 경호처 경호기간인 십오 년이 끝나 경찰 경호를 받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최승현입니다.